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네이버의 추세가 조금씩 바뀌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구간에서 혹시나 매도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를 오늘 영상 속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주식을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 항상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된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은 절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십삼만 삼천 원일 때 썼던 얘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당시에 뭐라고 했었냐면, 현재 화면에서도 가장 두꺼운 매물이 어디 있어요? 이십오만 원과 이십육만 원, 그리고 현재 밑에 가격이 얼마예요? 대략적으로 이십삼만 원 구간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제안을 드리는 거는, 만약에 여기에서 매물대 라인에서 매수하는 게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아예 추세가 확실히 바뀌는 가격, 즉 한 이십삼만 칠천 원 정도를 제가 보시면 좋다라고 당시에 얘기를 분명히 드렸어요. 그런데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물대 차트를 하나 딱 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네이버의 화면에서 어디가 가장 두꺼운 매물이에요? 지금 딱 현재 가격이 가장 두껍죠. 제가 이 매물대 라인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주식은 매수와 매도의 싸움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매물이 두껍게 깔렸다라는 거는 당시에 매수하신 분들이 제일 많다라는 곳이요. 그러면 심리적으로는 지켜주는 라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저는 요 매물대 라인을 기준으로 물량을 모아가는 걸 굉장히 선호해요. 하지만 단점은 매물이 두껍기 때문에 그만큼 지겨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겨우면은 얘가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명분을 저는 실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이버가 실적이 만약에 좋지 않고 주가만 바닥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아마 우리 주주분들한테 네이버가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지금 실적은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주가의 위치는 말도 안 되게 바닥에서 박박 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네이버가 시원시원하게 위로 올라가기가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주가의 위치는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 지금 현재 가격이다라고 판단을 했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근데 제가 분명히 재미가 없을 거라고 얘기를 했죠. 이유는 하나였어요. 주식이 어쨌든 간에 올라가려면 뭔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해요. 근데 유월 둘째 주 이후로 네이버의 거래량은 완전히 또 끊겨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굉장히 지치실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제가 당시 팔월 초에 영상을 촬영을 했었던 건데 제가 얘기해드렸던 대로 결국은 이십삼만 칠천 원에 여기가 추세가 바뀌는 가격인데 아직도 지금 그 가격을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네이버가 재미없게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재미가 없으니까 뭐예요? 가격이라도 싸게 잡아야 되죠. 그런데 주봉상에서 가서 보시면은 사실 지금 금요일 날이 정말 이쁘게 끝내주는 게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다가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는 지금 조금씩 추세가 바뀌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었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노란색의 화살표도 표시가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노란색의 화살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매수 타점이고요. 파란색의 화살표는 매도해도 된다라는 매도 타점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노란색의 화살표만 떠 있고 지금 현재 파란색의 화살표는 전혀 지금 떠 있지 않은 모습이죠. 그래서 결국은 파란색의 화살표가 뜸으로써 아마 최종적으로는 매도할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주분들한테 육십 분 봉상으로 가가지고 아직도 그러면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 있나요? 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오늘처럼 저는 또 이십이만 오천 원의 구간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지금 또 한번 눌렸을 때 매수를 또 한번 했었던 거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는 저는 꼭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구월 일일에도 매수에 대한 타점은 이십일만 오천 원에서 떴다라는 걸 우리 주주분들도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매매에 대한 전략을 같이 세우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주주분들도 제 영상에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매도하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네이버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을 때 매수합시다 라고 알려드릴 거고, 매도할 때는 매도합시다 라고 매도 타점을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조금 더 편하게 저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은 파란색의 화살표가 뜸으로써 아마 매도에 대한 포지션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네이버에서 정말 중요한 가격은 바로 요 이십사만 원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지금 좋은지를 좀 정리를 해, 해드리고 나서 네이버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우리 주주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항상 기억하세요. 이렇게 주식은 두꺼운 매물대 안에 갇혀 있을 때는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횡보하는 모습이 싫다라고 하시면은 아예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할 때 따라가는 매매를 해야지 훨씬 더 수익은 빠르게 납니다. 다만 그게 언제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매매를 함에 있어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만 저는 집중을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되셨죠? 현재 네이버도요, 눌릴 만큼 제가 눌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표현이 뭐냐면, 분명히 두꺼운 매물대를 돌파를 할 때 많은 에너지, 즉 돈을 썼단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도 지지라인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 추세의 흐름이 나올 때는 자기네들이 힘들게 돌파했었던 가격은 깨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주분들한테도 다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결국 네이버는 여기 이십이만 팔천 원 지금 현재 가격대인데, 저는 최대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아놓고 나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 즉 이십사만 원의 구간에서 저는 영상을 좀 집중을 하자. 그래서 이 이후에 나오는 수익의 대부분을 우리 주주분들이 꼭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